오늘의 경제 뉴스입니다. 긴급 속보, 물가가 또다시 폭등했습니다. 오늘 10월 28일 통계청이 발표한 10월 소비자 물가지수 무려 3.8%를 기록했습니다. 이건 6개월 만에 최고치이자 전문가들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은 수치예요. 9월엔 2.1%로 안정세를 보이더니 갑자기 1.7%포인트나 급등한 겁니다. 잡힐 줄 알았던 물가가 다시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전문가들은 석유류 가격 급등과 농산물 가격 상승, 그리고 환율 불안이 겹쳤다고 분석합니다. 특히 최근 원화 약세로 수입 물가가 크게 올랐죠. 이러면 한국은행이 연내 금리를 내릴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금리를 더 올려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어요. 실제로 오늘 시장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국고채 3년물 금리 급등, 코스피는 2% 가까이 폭락했습니다. 문제는 우리 지갑이에요. 대출받으신 분들, 특히 변동금리로 집 사신 분들 주목하세요. 내년 이자가 월 몇십만 원 더 나올 수 있습니다. 생활비도 계속 오르죠. 장바구니 물가는 이미 체감상 10% 넘게 올랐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지금 할 수 있는 건 뭘까요? 변동금리라면 고정금리 전환 검토하시고 불필요한 지출 줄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경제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물가 쇼크 어떻게 대비하고 계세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더 빠른 경제 브리핑을 원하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